도아 앞에 할머니 할아버지 보세요. 도아. 자, 도아 세배.
도아 엄마 아빠가 해야 따라하지.
음. 그래 그래 그래. 아유.
뭐 뭐라? 어머니 아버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머니 아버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음. 음. 자, 올해는 어떻게 이제 도아 동생 계획도 세워라.
네.
네.
어.
그거는 좀.
세뱃돈 주세요.
자, 아, 주고, 주고 받는 거야 원래.
아니, 저는 괜찮은데?
자, 어.
감사합니다.
정도의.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자, 자 우리
도아.
우와. 세 개나 준비했어.
세뱃돈. 아이고 그래 그래 그래.
두 손으로 받아야지 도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고마워.
우리 도아 진짜.
어, 그래 그래 음.
아니지만 어머님도.
음.
그래.
국을 끓이고 있어.
음. 아이고 진짜. 아휴.
왜 이렇게 바빠?
너 이제 동생 만들어 달라 그래? 도아가 두 살이니까 이제 <laughs> 내년이 무슨 해지?
어? 해, 해 어디 갔어?
여기 나타났다.
어, 나타났다. 해를 찍어야 돼.
사라진다.
<laughs>
설탕
감사합니다.
네.
추워? 입을래? 김도아. 애기? 응. 엎혀 있으니까 좋아요? 할머니한테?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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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너 배고프지 김도아? 도아 사랑해요. 사랑해. 안 봐.
나 손 시려. 제발 빨리 가자.
꼭 배경은 여기야?
하나, 하나, 둘, 삼.
도아 죽겠다.
야, 너랑 엄마랑. 둘, 삼. 어이구, 도아.
도아 죽겠다.
도아.
낯설어.
안녕하세요. 할아버지야.
할아버지야.
할아버지.
아, 은혜가.
은혜야, 은혜.
아이고 야.
클릭.
이게 저기서 고마워서 어떻게 하냐?
어, 은혜야.
네.
그래.
어.
아유.
은혜야. 아니?
아, 아빠야?
은혜가 어디야?
어. 어.
은혜 어딨어?
여기잖아.
왜, 왜 얼굴이 안.
은혜 엄마 있어?
또 할, 할아버지한테 가요. 잠깐만 이제 문 닫겠지?
<laughs>
아무도 들어오지 마.
어머니
어, 도와.
야, 이만큼
난 성이 안 차네. 성이 너무 잘 먹네.
뭔 데를 또 왜 왔니?
아니, 동선이가 마흔일곱이야?
그럼 금방이야 우리.
너 도와.
도와, 도와, 안 돼요.
어머나 어머나.
네, 저.
음.
자, 너 분유 다 마셨네.
아유 어떻게 하니 이제.
자,
원샷이지 뭐.
그러고
시골이 이런 시골 풍경이.
곰돌이도 잘하시고. 자, 우성아, 빨리 너.
혹시 몰라. 저 강아지 처음 보는 건 이렇게 가까이서. 아니, 차에 있어요.
어, 아니 저거 안, 안 먹을래?
왜, 아, 아까 거기에서 뭐냐 할머니 댁 이렇게 하자.
어.
너무
아 싫어, 무서워.
어, 아 그래 일단은 어, 자, 어, 어 가만히 있어.
작동.
어,
이거 애몽이 주자.
어, 지가 먹는 거 아니야? 지 입으로 도아, 도아가 먹을 것
애몽이 아.
어.
같은데?
응, 애몽이 아.
어?
아, 그래 그래.
아,
언니, 애몽이 아.
아 이거 안 되네. 잠깐 졸았네 오면서.
김도아.
와, 좋겠다.
울린다.
오씨, 진짜. 너.
근데 신기하지?
무서워? 침이 뚝뚝 나오게 무서워? 아빠. 네. 아빠.
도아야, 아빠. 응. 아빠? 아빠 아니야, 안 하냐고.
엄마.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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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아, 아빠.
아빠 해봐, 아빠.
안 해, 안 해, 안 해. 나 니랑 안 놀아.
도아, 엄, 엄마랑 놀까? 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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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했나, 아빠 했어. 아빠? 어. 이거 누구야? 아빠야? 도아지, 도아.
도아, 아빠.
아빠. 아빠. 응? 아. 아. <laughs> 도아 흥분했어요. 네.
저기?
도아 어디 가고 있어요?
내 할머니 집 가지? 아, 마스크 벗기면 안 되니까 괜찮아.
도아랑 할머니.
왜 이렇게 됐어요, 유자가?
할매. 넘어가자 한번 봐봐요. 뒤로 넘어갔는가 보다.
맨날 살가려면 한다면서 잊어버려. 작년에 잊어버리고 잊어버리고.
이리 오세요. 뭐 찾으세요?
실종기야?
내가 안경 어디다.
야, 야, 빨리 먹어.
어, 도와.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자, 앉으세요. 아이고 너무 잘했네.
가자.
아유, 어구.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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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으, 박수.
박수, 박수.
박수.
아이고 잘했네.
다 같이 박수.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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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박수.
사랑해요.
혼자 내려와.
잘했어요. 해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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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네. 야야야.
아.
오랑지 엄마.
여보가 거기서 나한테 물어봐.
빙글빙글빙글. 아, 갑니다.
슈.
샤.
음, 빙글빙글빙글빙글. 엄마한테 슈.
아빠한테.
좋아. 배달 갈까요? 다시 오세요.